안녕하세요, 기비 구독자 여러분들, 기비입니다. 오늘 쿠키런 오븐브레이크 시즌2 영상인데요. 오늘 쿠키런 오븐브레이크 시즌2 해볼 컨텐츠는 바로 아이스캔디 쿠키 얻어서 한번 떼타츠 다뤄보고 합니다. 한번 다뤄가볼까요? 고고씨. 여러분 이따 보시면 마카롱 옆에 아이스캔디 쿠키 있죠? 한번 소개해볼게요. 먼저 여기 있죠? 한번 소개해볼게요. 아이스캔디 맛 쿠키 달리고 일정한 동안 아이스캔디 턱을 칩니다. 턱을 치면은 저 꼴대 있죠? 꼴 시키면은 직접까지 합니다. 오, 괜찮다. 이렇게 간단하게 소개해봤고요. 펫도 얻었거든요. 펫도 한번 소개해볼게요. 여기 있죠? 톡톡 캔디통. 톡톡 캔디통 일정 시간마다 톡톡 캔디로 생성합니다. 이거 있죠? 이걸 해줍니다. 쿠키 거대 해주는 거예요. 한 마리로. 이렇게 간단하게 소개해봤고요. 한번 떼타츠 달려볼게요. 일단은 세팅 해줄게요. 톡톡 캔디도 펫 해주고, 그 다음에 물론메인 아이스캔디맛 쿠키 이렇게 되면 능력치는 체력 감소 12%네요. 한번 달려볼게요. 아이스캔디 쿠키 떼타출 달기 전에 기비한테 좋아요 눌러주세요. 여기 있죠? 구독 한 번씩 고맙습니다. 구독 꾹 누르세요. 있죠? 달려볼게요. 갑시다. 한번 달려볼게요. 여기서 보시죠? 턱을 이렇게 치면서 이렇게 할 수 있어요. 한번 달려볼게요. 점수 몇 개까지 나오나? 앞에 꼬리도 나와주고, 꼬리 시키면 집중한다는 거. 여러분, 그것도 기비 쿠키런 오븐브레이크 영상 많이 봐주세요. 그죠? 많이 찍으니까. 좋아. 앞에 체력 먹어주고, 앞에 미션 박스 먹어주고요. 꼬리 좋아. 점수는 300만 점 나와주고요. 그리고 지금 컴퓨터 찍고 있어요. 근데 괜찮네요. 컨트롤은 키보드로 하고 있고, 앞으로 이렇게 찍을 겁니다. 핸드폰으로 찍으면요, 뭔가 제 마소리가 안 들려요, 여러분. 지금 마이크로 얘기하고 있어요. 여러분도 핸드폰으로 찍으면요, 마소리가 안 들리죠? 그러니까 컴퓨터로 마이크 키면서 녹화하시기 바래요. 지금 이렇게 녹화하고 있어요. 점수는 510만점 나와주고요. 아타 못 쳤네. 터도 아주 좋아. 아, 골 못 쳤네. 골리도 좋아. 밑으로 빠스까지 먹었고. 점수는 700만점 나와주고요. 점프 좋아. 체력. 점수는, 아! 아, 붙였어. 실수. 아, 마영으로 실수하네. 점수는 820만 점 나와주고요. 아, 아까 실수했어. 점수. 여기까지. 점수는 850만 점 나오네요. 이거 점수 어때요? 괜찮죠? 괜찮드. 밑에 바스. 이렇게 봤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해서 쿠키런 오븐브레이크 시즌2 오늘 아이스 캔디맛 쿠키 얻어서 떼타츠 한번 달려봤습니다. 여러분 어때요? 점수는 850만 점 나왔는데 괜찮죠? 여러분도 아이스 캔디맛 쿠키 한번 얻어보세요. 알겠죠? 여러분, 그것도 그 다음 영상은 바로 마카로 쿠키도 얻어서 한번 영상 찍어볼게요. 알겠죠? 그럼 재밌었나요, 여러분? 재밌다면 댓글 써주시고 기비한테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누르세요, 여러분. 알겠죠? 그럼 다음 쿠키런 오븐브레이크 마카롱 쿠키 영상 때 만납시다. 안녕.